안녕하세요. 도시공학부 3학년 오상현입니다. 도시디자인 수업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재생의 가치라는 도시의 재생에 초점을 맞추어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발표의 순서로는 현황, 의도, 기본 구상, 세부 설계, 결과물 순입니다. 첫 번째, 현황입니다. 대상지의 현황은 위치는 익산시 영등동에 있는 약 2.6제곱킬로미터이며 인구는 약 39,000명, 세대수는 약 15,000세대가 살고 있습니다. 주요 시설로는 익산 귀금속 보석공단과 홈플러스, 롯데마트 등이 있습니다. 문헌 자료에 따르면 영등동의 인구는 중장년층과 노년층이 주로 거주를 하고 있으며, 하지만 이마저도 인구가 꾸준히 감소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자연환경 분석도와 인문환경 분석도입니다. 살펴보면 사이트 크기에 비해 녹지가 많이 부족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교통분석도와 용도지역입니다. 용도지역을 살펴보게 되면 대부분 주거지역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막상 가서 살펴보게 되면 상업지역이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황사진입니다. 현황사진은 대부분 문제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경관이 훼손되어 있거나 공간이 방치되어 있고 거리가 정돈되어 있지 않으며 건물이 많이 노후화되어 있습니다. SWOT 분석입니다. 두 번째, 의도입니다. 저의 의도는 인구 절벽시대, 위기의 신도시, 공급 논리 버리고 재생 가치 담자입니다. 첫 번째 사례로는 타마 뉴타운이 있습니다. 타마 뉴타운은 도시 재생으로 다시 한번 도시의 재건을 꿈꿨으나 인구 감소와 함께 주민 유출로 인해 타마 뉴타운은 유령 신도시라는 불명예를 떠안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역대 신도시입니다. 역대 신도시들이 재생 중심의 정책 전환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 구상입니다. 도시재생을 해야 되는 데에는 필요성은 인구가 감소하고 노후화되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크게 환경, 사회, 경제면으로 도시재생을 해보려고 합니다. 커뮤니티 시설 정비 가이드라인을 손봐 도시재생을 해보려고 합니다. 세 번째, 기본 구상입니다. 첫 번째, 커뮤니티 활성화를 하고, 두 번째, 시설 정비를 하며, 세 번째, 가이드라인 제시를 통해 도시 재생을 이루어 나갈 것입니다. 커뮤니티는 주민협의체, 주민공모사업, 주민공동이용시설 등을 활용할 것입니다. 시설 정비는 복지시설 확충, 도시 기반시설 보강, 노후 건물 정비 사업을 진행할 것입니다. 가이드라인은 도시재생지원센터와 청년 테마 특화 사업을 통해 경관 가이드라인을 다시 한번 새롭게 재정비할 계획입니다. 네 번째, 내부 설계입니다. 지구단위 계획입니다. 재정비 전과 재정비 후 비교 사진입니다. 결과물입니다. 외부 간판 가이드라인으로는 좀 더 건물의 미관을 향상시켜 전체적인 도시 경관의 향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마스터플랜입니다.
조감도입니다. 이전보다는 훨씬 깔끔한 모습을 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